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서울 샤로수길 빽돈에 왔습니다. 돼지 특수 부위를 파는 가게입니다. 메뉴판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배가 아주 고파서 종합 대짜로 일단 주문했습니다. 앞치마가 벽에 달려있네요. 동무라고 써있는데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왼쪽 아래부터 볼살, 꽃살, 꼬들살, 항정살입니다. 색깔이 미쳤네요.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볼살부터 구워봤습니다. 때깔 보세요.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편집하면서 보는데 아, 침 고이네요. 소주 8병짜리 안주입니다. 저는 운전해야 돼서 저 빼고 먹네요. 정이 아주 많은 친구들 같습니다. 이건 꽃살인데요. 부드러워요. 맛있습니다.
이게 고들살이고 항정살.
술 도둑을 넘어선 술 경찰입니다. 아, 이건 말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안 하겠습니다. 소스는 간장 소스인데 달달합니다. 네, 맛있어요. 항정살입니다. 식감이 아삭아삭한 게 맛있어요. 지금까지 빽돈 본점이었고요. 돼지 특수 부위를 좋아하신다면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